이거를 적으라는 거네요. 모바일 자가진단인데.
네, 안녕하세요. 인천공항 검역소에서 연락드렸습니다. 네, 오늘 혹시 한국에 들어오는 가족분 계신가요?
전화하셔가지고 코로나 검사 예약하시면 돼요.
아.
여긴가? 어씨. 대박. 아, 프랑크 소시지 먹을까? 아. 에휴.
지금은 이글스파크 중계석에 앉아 있습니다. 이 선수가 지금 계속 4번 타자 자리에 좀 중심을 잡아주고 있는데요. 시즌 타율은 2할.
구호물품.
우리 꼬물 몇 시에 나가노?
디리.
9시?
엄마 지금 자야 되는데 잠을 못 자갖고. 디리디딘. 보냈지? 파주시 응원합니다. <gasps> 오, 초코파이! 진라면, 초코파이. 초코파이 두 통이야? 한 통이야?
한 통.
한 통. 물 4개에 컵밥. 컵밥은 뭐지? 김치 참치덮밥. 그리고 참치 3통. 죽 좋네, 이거 죽. 전복죽이랑 쇠고기죽. 그리고 스팸도 주네. 스팸도 줘, 엄마. 그리고 육개장 북엇국에 다 이거는. 그리고 오뚜기 밥 한 통이 왔는데? 와, 꽤 된다. 이렇게. 와. 거기에 김까지. 아.
돼지 되겠노.
진짜. 아이스크림. 아니, 아이스크림 가게 다 털어왔어? 이걸 이렇게 많이 샀어, 내.
50% 세일하는데?
아니, 그건 알겠는데, 진짜. 아니, 종류별로 다 나는구만.
어, 무슨
오, 돼지밥 블랙도 있어.
블랙도 있어?
엄마 블랙을 사왔는데, 오. 꼬국집은 종류가 많은데 왜 똑같은 거 사왔어? 고마워.